2005년 6월 1일 오후 6시경에 강원도 원주경찰서로 30대 남성이 찾아와서 사람을 죽였다고 자수를 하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예.
대한송유관공사 인사과장이었던 당시 38살 이모 씨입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당시 23살의 대한송유관공사 직원 황모 씨였고요.
자, 시신을 발굴해 봤더니 성폭행 시도가 있었다는.
지속적으로 성희롱과 스토킹을 했다고 해요. 사실 옆자리에 근무하던 동료 직원 고 씨가 있는데 이 사람이 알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사귄 것 같기는 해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저 황 씨하고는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황 씨가 나한테 말하기를 이 과장하고 사귄대 자기가. 이 말을 나한테 한 적이 있어. 내가 들은 적이 있어요. 이 얘기 들어보면 뭐가 돼요? 이 두 사람은 내연 관계.
오늘 다룰 사건은 16년 전 이맘때였던 2005년 6월 1일 오후 6시경에 강원도 원주경찰서로 30대 남성이 찾아와서 사람을 죽였다고 자수를 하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예.
그 사람이 대한송유관공사 인사과장이었던 당시 38살 이모 씨입니다. 이 과장이 지목한 장소였던 경기도 양평의 한 야산에서 사체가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는 당시 23살의 대한송유관공사 직원 황모 씨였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원주경찰서로 찾아와가지고 사람 죽였다고 자수를 했단 말이에요.
네.
원주경찰서. 그러면 얼핏 우리가 딱 생각하면 이 사람이 사람 죽인 장소가 원주인 거예요.
네.
원주경찰서 관내에서 죽였으니까 원주경찰서 찾아갔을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그런데 사실은 보니까
양평. 네.
양평이에요. 양평.
네.
죽인 데가. 그러면 원래는 양평경찰서에서 사건해야 돼요.
그쵸.
원주경찰서에 자수를 했어도 원주경찰서에서 양평경찰서로 인계하는 게 맞아요.
네.
지금 보니까 같은 그 피해자는 그 인사과 소속에 있는 여직원이죠.
네.
그 여직원이죠. 그분이. 이 여직원이 퇴근하는 거를 이 저 상사인 그 이 과장이 낚아채가지고, 그죠?
네. 네.
그 낚아챈 곳은 회사가 있던 분당이에요.
네.
분당. 엄밀히 얘기하면 납치 장소도 범행이에요.
네.
그러면 분당경찰서에 하던가 아니면 납치해서 데리고 가가지고 살해한 장소가 양평이면 양평경찰서에서 하던가, 이 둘 중에 하나에서 하는 게 맞아요.
네. 그쵸. 네.
그런데 강원도 원주경찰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 사건하고.
그쵸. 네.
이 사람을 죽인 이 과장 이놈이 찾아가서 자수한 곳이 원주경찰서야.
네.
그러면 어떤 이유로 얘는 원주경찰서를 찾아가서 지가 경찰서를 선택을 해가지고 와서 자수를 했을까? 그래서 이 사건의 의문이 상당히 많았던 그런 사건이에요.
네. 네.
또 그러다 보니까 그 희생당한 그 피해자 그 여성분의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거 이상하다.
네.
그 문제가 뭔가 하고 피해자 어머니가 생각을 해봤더니 유일하게 대한송유관공사 지사가 있는 곳이 원주경찰서 관내더라.
네.
바꿔서 얘기하면 지사가 있다 보니까 원주경찰서하고 약간의 관계가 있어서 편의를 봐달라고 생각하고 작정하고 일부러 원주경찰서로 찾아간 것이다 이거예요.
네.
어머니가 제기하는 의혹은.
네, 주장하시는 게. 네.
이제 1차 조사를 했을 거 아니야.
네.
조사하고 난 다음에 너 어디서 사람 죽였어? 그 양평입니다 그랬어. 그러면 거기서 멈춰야 되거든.
음.
그런데 자기들이 직접 가요.
계속 가요. 아.
가서 시신 발견했죠.
그래서 그 경기도 양평의 한 야산인데 한화리조트 진입로 입구 부근이라고 해요.
예, 맞아요.
자수한 이 과장과 피해자 황 씨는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였던 것 같아요.
<laughs> 상하 관계네.
네.
자, 시신을 발굴해 봤더니 온몸이 외부의 힘에 의한 상처가 엄청 많았다는 거. 이게 뭐예요? 바꿔서 얘기하면 두들겨 맞은 거죠.
네. 아.
그 다음에 또 상태가 어땠어요?
피가 흐른 흔적이 곳곳에 있고 손톱도 다 부러지고 뭐
반항했다는 얘기예요. 손톱이 뭐 이게 몽졸이 부러졌다는 얘기는 엄청 긁었고 엄청 반항했다는 얘기고요.
네. 그쵸.
머리카락 같은데도 완전 피범벅이라고 그랬거든요.
네.
손톱이 다 부러졌다면 격렬히 그 반항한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대퇴부 이 넓적다리 안쪽 여기에 강제로 눌린 자국이 있다.
그쵸. 네.
어떤 강한 외력이 여성의 이 다리 안쪽에 작용했다는 뜻은 뭐예요? 성폭행 시도가 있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아, 그리고 상의는 피에 흥건히 젖어 있었는데, 네.
네. 웃돌이.
근데 상체는 또 의도적으로 닦아낸 듯 깨끗했어요.
근데 이놈은 자기가 뭐 강간 그 시도한 것도 없고 뭐 이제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저 옷까지는 어떻게 돼 있었어요?
가디건이나 의류 일부가 벗겨져서 없어져 있었고, 소실돼 있었고,
이 성폭행의 흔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위도신 끈 나시가 위로 말려 있었고, 브래지어 이렇게 잠금 장치가 풀려 있고, 네.
체결장치 풀려 있었다.
그리고 스커트가 위로 말려서 올려져 있고, 팬티 뒷부분에 흙이 묻어 있었다고 해요.
복장 상태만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 이건 성폭행 시도는 분명히 있었던 거로 보여지거든요.
네.
납치할 때 본인의 차로 납치했단 말이에요. 산타모 차량으로 SV.
네.
그러면 그 차도 경찰이 당연히 압수해가지고 차량 감식을 했었을 거예요. 그때 뭐가 나왔죠?
네.
차량 내부에서?
차량 내부에서 조수석 문짝, 창문, 천정에 비산은이 있었고요.
그
그리고 운전석 옆에 깜빡이랑 윈도우 그 브러쉬 장치가 부러져 있었대요.
깜빡이 브러쉬 이게 부러져 있었다. 그러면 이거 잡고 늘어졌다, 피해자가.
아,
그죠? 그러니까 부러진 것 같아요. 차량 내부에 머리카락도 많이 발견됐네, 피해자.
네.
이거는 명백히 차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 확실합니다, 이거는.
네. 그러니까 격렬한 몸싸움 흔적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그러면 당연히 경찰 입장에서는 살인은 살인대로 보고 성폭행이 있었는지 여부를 경찰이 확인을 했겠네요.
네. 음,
확인했는데 지금 보니까 부검했더니 정액 반응은 없는 걸로 나왔어요.
그런데, 네.
그러니까 이거는 강간의 기수에 완성에 이르지는 못했다고 볼 수는 있어요. 그러면 이제 황 씨 피해자의 이제 그 어떤 그 이야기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따라가 보는 방향으로 하시죠.
네. 네, 피해자 황 씨는 2003년에 명지전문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서 공기업인 대한송유관공사에 취직을 했어요.
색채됐구나.
2004년 8월에 인력개발팀으로 발령나면서 그때 이 과장을 만나게 됐고 그 성실하고 예쁜 여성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교육도 뭐 참석하고 야간 근무도 많이 하시고 그랬다고 합니다.
황 씨 같은 경우는 집이 서울인가 봐요.
네.
그러면 이제 분당이 회사잖아요.
네.
송유관공사 본사가. 분당에서 이제 저 서울 가는 버스 타는 정류장까지 이가 이놈이 태워다 주기도 하고 어떤 때는 지네 집도 서울이니까 아마 그 저 여직원 집까지 그 차로 내려다 주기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음.
이 여성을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일단
나이 차이가 한참 나는 그 여직원을.
네.
첫 번째 결혼해가지고 12살짜리 딸 하나 낳고 이혼하고 사장실에 근무하는 여직원하고 재혼해가지고 지금 현재 7개월 된 또 딸이 있는 상태예요.
네. 딸이 있죠. 사실 16살 어린 미혼의 사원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이 계속 거부에도 불구하고 막 직장 내에서 뺨에 키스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회사 생활 편하게 할 생각이면 잘해라.
나한테 <laughs>
네. 그리고 트집을 잡아서 그만두게 할 수도 있다. 막 협박도 하고.
이건 겁주는 거네?
네. 그리고 사생활까지 참견을 했는데 회사에서 직원들이랑 친하게 지내면 아주 못마땅해하고 찾아와 화를 내고 피해자가 전화기를 꺼놓거나 안 받아도 화를 냈대요.
이거를 이런 사실을 그 회사 내에서 몰랐나요? 다른 사람들이?
사실 옆자리에 근무하던 동료 직원 고 씨가 있는데, 네, 고 씨인데 이 사람이 알고 있었어요.
고씨.
사실 이 사람이 이 과장에게 피해자 황 씨를 그만 괴롭혀라라고 했다고 하네요.
이게 내가 알기에는
네.
고 씨가 총각이고 아마 황 씨를 좋아했던 것 같고 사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아, 네.
제가 사귄 듯해요. 그러니까 아마 만나지 말라고 그러고 그 황 씨 좀 그만 좀 괴롭히라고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서 당신 계속해서 이렇게 그 괴롭히면 내가 회사 전체에다가 당신 까발려서 어떻게 보면 사회에서 매장시켜버린다.
네. 음. 네.
이런 얘기를 고 씨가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고 씨 당연히 조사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조사할 때는 고 씨가 딴소리를 해요. 지가 사귀고 있었다는 그런 거는 싹 빼요.
그거 빼고 사건 나기 5일 전에 그 황 씨가 자기가 이 과장하고 사귄다고 그러면서 그 자기한테 얘기를 했고, 아 근데 이제 그만 헤어지려고 그래.
네.
이런 얘기를 했다고 재판정이나 수사기관에다 얘기를 해요.
네.
이 고 씨가.
네.
이 바람에 이게 이 얘기 들어보면 뭐가 돼요?
내연 되죠.
내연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내연이.
네.
이게 이 말, 이 진술. 수사기관에서 이 진술 하나가 이 사건의 성격을 완전히 뒤바꾸는.
그런데 이렇게 내연 관계로 판단하게 만든 계기가 또 있다면서요?
이 고 씨가 다른 얘기 일치 안 하고 나는 저 황 씨 그 피해자하고는 자주 어울리는 사이도 아니고 통화 정도나 하는 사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고 씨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나 덧붙였냐면, 어느 날 저 황 씨가 나한테 말하기를 이 과장하고 사귄대 자기가.
네. 음.
그러면서 근데 요즘 이제 그만 만나려고 그래. 이 말을 나한테 한 적이 있어. 내가 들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수사기관에서는 아, 황 씨와 그 이 씨는 둘이 이 내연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인식하는데 기여를 해버린 거예요.
그쵸.
쉽게 얘기해서.
네.
자, 이제 이게요.
네.
발생한 게 이제 아까 내가 분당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사건이 발생한 날이 2005년 5월 30일이에요.
5년?
5월 30일.
네.
밤 10시경에 그날 야근이 있었나 봐요.
네.
고 씨가 이제 야근 끝나고 나니까 서울 집에 가야 할 거 아니에요. 황 씨 피해자는.
네.
그러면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고 씨가 고가가 그 저 SUV 차 아니 본인 승용차가 있어요.
네. 네.
거기에 태웠어요. 그래서 이제 분당 그 서현동에 있는 버스 정류장까지 가서 내려주는 거야.
네.
그러면 황 씨는 거기서 이제 버스 타고 서울 집으로 가는 거야.
네.
그래서 거기 딱 도착을 했는데 내리자마자 이미 거기에 이 과장이 지 그 쌍타모 SUV 차량을 타고 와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고씨 차에서 이거 황 씨 피해자가 내리자마자 바로 낚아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고가 차 태우고 갔던 고씨 입장에서는 말려주는 게 도리잖아. 뭔 얘기인지 모르지만 늦었는데 할 얘기가 있으면 내일 하시죠.
내일 하라.
그러면서 말렸어요.
네.
그런데 이 과장 이놈이 너랑 할 얘기 없어. 내가 판단컨대 이 과장이 고 과장, 고 씨를 견제한 거야. 너 비켜. 밀어 치워버리고 그냥 그 황 씨 피해자를 지차 산타모에다 강제로 실어버린 거예요. 워낙 직속상관이고 끝발 좋은 사람이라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그냥 그 길로 딱 그냥 끝났어요.
근데 남자친구면 근데 이럴 수가 있을까요? <laughs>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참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또 남자친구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그죠? 그리고는 그냥 그대로 내짠 게 어디냐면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이에요. 근데 이제 고 씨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회사에 알리긴 했죠.
네. 회사에 알리긴 했어요. 그 강제로 태워간 사실을 둘 다 출근을 안 하니까.
그 알리면 회사에서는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데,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는데 그 다음날 바로 해고시켜버려요.
네, 맞아요.
그 얘기는 이 과장하고 뭔가 통화가 됐고 무슨 일이 벌어진 거를 회사에서 알았기 때문에 빨리 해고시킨 거예요, 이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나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요, 이거.
근데 사실,
6월 1일 날 바로 그냥 해고, 이게 사람 해고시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거.
네.
근데 자수한 거는 저녁 6시잖아.
네.
예, 회고된 날.
해고된 날. 네.
6시. 시신이 발견된 건 밤 10시고.
10시. 네.
아, 자수도 권유했을 가능성이 많다. 일단 수사하고 재판으로 가보자고요. 이거, 강간 등 성폭행 관련돼서는 적용을 했나요, 경찰이?
사실 강간과 성폭력에 의한 살해가 의심됐지만 모든 수사와 재판까지 모든 과정이 내연관계에 의한 치정과 우발적 살인으로 마무리가 돼버려요.
내연관계라는 그 성격 규정이 돼버리면 이미 성폭행 관련된 거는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죽인 이유도, 자, 늘 말씀드리지만 살인은 우발적 살인과 계획적 살인이 있죠.
네.
우발적 살인 같은 경우는 맥시멈이 15년이에요.
네.
장량, 그 감경 사유 뭐 이거 다 따져서 양형 규정을 따져서.
네.
그렇다면 요놈은 그러면 계획살인이냐 우발살인이냐 이걸 또 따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납치해서 끌고 가가지고 양평에서 죽였다면 우리가 볼 때 일견 보면 이건 계획살인이에요.
그쵸. 네. 그쵸.
그런데 이것도 수사기관에서 또 우발적 살인으로 바뀌었네요.
우발적, 네. 네.
그럼 뭐라고 했길래 우발적 살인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을 무시하고 잠을 자서
내 말을 무시하고 차 안에서 잠을 잤다?
네. 화가 나서 넥타이로 목을 졸라 살해했다고 진술을 했어요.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죠. 네.
그리고 경찰 수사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사실 경찰의 수사 보고서에 피해자는 동료 사이라고 주장하지만 내연 관계임을 추궁하여 밝힐 예정이라고 이미 내연 관계라고 심증을 굳혀서 수사를 시작했어요. 네.
그 이 과장 그러면 우리 내연관계는 아니라고 얘기했대요, 본인이.
맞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내연관계로 단정을 해버렸어요.
맞아요.
이게 무슨 경우냐고, 이게.
그리고 사실 현장 검증도 피의자 주장을 약간 검증했대요. 차에서 피의자의 다리를 베고 잠을 잘 수 있는지를 검증해서 피해자 어머니는 현장 검증이 아니고 내연 증명이라고 항의를 하셨다고 해요.
화나지, 화나.
네.
그 다음에 차량 그 지문 감식 같은 거, DNA 감정 이것도 아예 안 했다고 그러고요.
음. 네.
차 안에서 살해했으면 그 차는 쉽게 돌려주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근데 이거를 간단하게 뭐 지문이라든지 DNA 감정 이런 거 조사도 안 하고 유가족 이 과장 그 가족한테 차를 준 모양이에요.
이 과장.
그것도 이해가 안 되고, 이건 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품은 그 황 씨의 어머니가 이 차 나중에 경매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사요. 어머니가. 범죄 증거물이니까 언젠가는 내 딸 성폭행한 거, 살인 그 우발적이지 않은 거 이거 입증한다고 생각하고 그 차를 경매를 낙찰받아갖고 한 달에 25만 원인가 주고 어떤 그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보관하고 있다고요.
네.
이거 제가 재판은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1심에서는 살인 및 사체 유기 혐의.
성폭행 이건 빠졌죠.
네. 네, 빠지고 그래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고요.
그 아까 내가 얘기한 거 그거잖아요. 우발적 살인의 맥시멈 15년 양형 규정.
네.
딱 15년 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네, 내연관계라고 동료 직원 고 씨가 법정 증언을 했고 그리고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보냈다는 연서, 연애 편지가 네, 증거로 제출이 됐어요.
성공한 거죠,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게 이제 이거를 나중에 사실이 아닌 거를 밝혀낸 게 엄마예요, 피해자의.
맞아요. 네.
이거 연시 이거 조작된 거죠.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보니까 자기 딸의 글씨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검찰에 이의를 제기했고 검찰은 오, 제출된 연서가 위조된 게 맞다. 이렇게 확인을 했죠. 국과수에서. 필적 감정을 해서.
그러니까 엄마가 재판부의 변호인, 가해자 변호인이 제출한 연서 편지를 보니까 자기 딸의 글씨체가 아니고 또 다른 기록들을 전부 열람하느라고 가지고 와서 봤더니 이 과장이 이제 여기저기 써 있는 글씨가 있었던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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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비를 들여서 필적 감정을 하니까 일치한다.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그 연시는 이 과장이 쓴 거예요.
그쵸.
황 씨가 지한테 준 편지입니다 하고 써가지고 그걸 변호사한테 줘서 변호사가 재판부에 제출하게 만드는 거예요.
음. 어머니가 피고인의 변호사를 위조 사문서 행사죄로 고소했지만 기각됐고, 근데 2008년 4월 18일에 변호사가 인정했어요.
네. 아, 본인이 그 잘못했다고?
그리고 사실 이 동료 직원의 법정 증언이 중요했는데, 네.
아, 그 고씨. 이 친구도 정말 내가 볼 때는 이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근데 위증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져요.
아까 그 위증이라는 건 그거죠. 그 황씨 피해자가 나한테 오더니 나 사실 이 과장하고 사귀는데 조만간 헤어질 거야.
네.
이런 말을 나한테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증언을 했던 그 고씨 말하는 거죠.
네. 그쵸.
그 내용이 법정에서도 그대로 얘기했던 모양이에요.
네. 네, 맞아요.
재판하는 과정에.
네.
그랬는데 그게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위증이었다는 거죠. 어머니가 재판정에서 이 과장하고 내 딸이 내연관계라고 얘기했다는 걸 지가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 고씨 이놈이 거짓말했을 개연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곡성으로 쫓아가요.
음, 음.
엄마가. 가서 설득합니다. 제발 좀 진실을 말해달라, 얘기해달라는데 양심의 가책을 받았나 봐요. 거짓 증언했다고 시인을 하죠.
네, 시인.
그리고는 결국 이 위증죄로 2007년도에 벌금 300만 원 받아요. 자, 그러면 연서 위조한 것까지 밝혀졌으면 2심 가면 15년 줬잖아요. 1심에서. 또 올라가야 되지 않나요?
네.
아니면 적어도 15년 유지는 돼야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 오히려 3년이 감형돼서 징역 12년의 판결이 내려졌대요.
2007년도에 2심에서 3년이 까졌네. 이게 전관일까? 아, 이게 뭘까? 하여튼 이 사람은 사람 죽이고 형량 다 마치고 2017년도에 출소했네요.
네. 네.
지금 어딘가에서 이분 살고 생활하고 계시겠죠.
사실, 네.
최 SS 형사, 어? 이 형사도 본인이 내연이라고 계속 주장해가지고 사건 이 모양 이 꼴로 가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했잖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최 형사도 아마 그 어머니가 쫓아가서 따진 모양이에요. 인정했죠. 내연관계 잘못했다고. 예, 인정했어요.
네.
왜 내연관계로 썼냐 그랬더니 이런 새끼가 이게 후배겠지만 말이야.
음.
내연이 나는 무식해서 뭔지 모르고 썼다. 나 이 얘기 듣는데 진짜 온 하늘이 노랗고 부끄럽고 쪽팔리더라고 진짜.
음.
이런 게 내 동료고 형사였다는 게 창피하더라고 이게.
그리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도 인정이 안 됐고.
그 내연관계에 의한 뭐 그런 거라고 가버리니까 개인적 지정사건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산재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찾다 보니까 나무위키에 계속 이 실명과 나이가 나온 걸 누가 삭제 요청을 했대요. 근데 그게 아니 근데 그 인사과장이 이 과장이 요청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거는 아무래도 회사 측이겠죠. 하여튼 이 고 씨는 위증하고 수사 과정에서 내연을 추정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이 사건의 성격이 아주 이상하게 바뀌어버린 거.
네.
이건 분명해요, 이거는. 그 황 씨가 너무 참은 게 좀 안타까워요, 한편으로.
네, 안타까워요.
예, 하여튼 뭐 이 사건은 그냥 마음 한켠 무거운 그런 사건입니다.
네.
하여튼 황 씨 좋은 곳에서 절대 다음 생 어딘가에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행복하기만을 바랍니다.
네. 네.